0.01인데 나왔어? 응, 드록바 꺼지고. <laughs> 아이콘 드록바 꺼지고. <laughs> TT 굴리트 금카 잘 가시게. <laughs> 이거 밥 먹고 팀갈 준비하도록 할게요.
나 빨리.
나 유튜브 친구들 안녕. 나 BJ QR. 아씨. 유튜브 친구들 안녕. 나 BJ QR. 팀갈 한번 해볼게.
응.
응. 맥 들어오고 박으라고?
아이.
아니야.
지원 안 들어가네, 지원.
아니면 그럼 진짜 내가 큰맘 먹었다.
호날두 써, 호날두.
그러니까 나 그거 할라 했어.
어. 맥 호날두, 맥 호날두.
호날두 쓸게요. 맥 호날두 쓸게요.
와, 이거 존나 좋다, 씨.
와, 이거 진짜 개사기 이거.
호날두 쓸게요.
아, 어차피 드록바 팔 거잖아. 그럼 발락굴리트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드록바 팔 거면 발락굴리트 써, 그냥 중앙에. 와, 이거는 지린다. 와, 얘들아, 이거는 진짜 지리지 않아? 벌써 끝났어, 게임.
챔덕배를 윙에, 아니, 윙에 써야 돼.
윙에, 아, 근데 윙에 써야지. 윙에 써야 되고.
그리고 여기 펫.
와, 이거 존나 좋다.
와, 이거 좋다.
아, 근데 얘만 뭔가 이건 게 존나 멋없다. 아니, 약간 덕배도 MC로 못 가나?
그러면 근데 돈이 안 되지.
그리고 너도 너가 한번 하고 싶은 팀 한번 짜봐.
일단 안 맞아.
근데 MC 이게 좀 약간 재미 멋이 없다. 다시 이제 다 지우고.
왜 멋이 없어?
다른
괜찮은데?
아니, 여기 셋은 진짜 괜찮아.
여기 셋만 가.
근데 이게 셋이 720억이라 문제지 이게.
이렇게 셋이 가고 나머지는 다 라이브로 가자.
아, 상관만 쓴다니까.
그냥 케미 없더라도 그냥 너가 좋아하는 선수만 써보자 한번. 그건 어때? 큐아리가 가장 좋아하는 선수 약간 이거 한번 해봐.
그냥?
그 뭐 가격까지 다 포함해서 그냥 가격까지.
그냥 너가 좋아하는 선수만. 너가 좋아하는 선수만.
호날두.
와, 호날두 역시.
호날두는 뭐 LH 써도 되고 그러니까.
네가 좋아하는 거. 네가 좋아하는 대로. 와, 족같은
똑같은데 그럼?
똑같은데요?
<laughs> 죄송해요.
발라.
죄송해요.
역겨운 팀이네.
난 재미없는 팀 좋아해.
발락도 MC? 그럼 똑같네.
<laughs> 괜히 지었지.
아, 페리시치.
페리시치.
네드베드 LH 6카 어때? 아, 왜 그러면 여긴 6카인데 여긴 5카면 약간 뽀대가 안 나잖아. 6카면 가. 와, 이건데? 이번 MC 레카 진짜 좋아.
MC랄까 좋아요?
존나 좋아. 레이카르트 지려. 와, 이거 지려. 이거 얼마야? 예, 근데 비싸서 안 될 수도 있겠다.
난 반데이크.
그다음 이제 그렇지, 반데이크.
아, 반데이크 좋지.
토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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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티.
토티 은카, 은카
와, 아, 오진다.
아, 조용히 해.
나 옆에 보아텡 한번 보아텡 한번 넣어봐.
보아트.
아, 와, 야, 이렇게 가야 되네.
와, 팀 오지긴 한다 근데. 골키퍼 쿠르투아.
코르타 쓸 거고
그렇죠. 근데 급여 모를 수도 있어가지고.
상승될 수도 있지. 네, 안 되네.
네네.
그럼 레이카르트를 이걸 바꿔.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저기 그냥 잭 로드웰 금카 어때?
아, 야, 그건 진짜 아니지.
잭금 양발잡이.
그건 아니야.
한번 봐봐. 보기만 해봐. 야, 좋아, 이거 좋아.
이것도 완전 그거다. 완전 공격팀이긴 하다.
그래, 오른쪽 올려봐. 야, 급여 존나 남잖아. 17 남잖아.
모르겠지.
와, 이거 존나 좋다. 와, 이렇게 맞추고 싶다.
케미도 좀 생각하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뀨알 먹지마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우선 내가 지금 쓰고 싶은 팀은 이거긴 해.
이 통곡의 벽은
아, 근데 좋긴 하다, 근데 이렇게 하면.
이건데 여기서 만약에 좀 더 케미를 뭐 맞추거나 할 수 있잖아.
뭐죠?
그러면 굴리트 발락은 일단 이렇게 가고.
굴리트는 있어야 돼.
이 진짜 좋아 얘는. 얘는 내가 그때 평가하면서 200억이어도 진짜 살 것 같다 했어.
좋대.
내가 돈 있으면.
좋아, 존나 좋아.
근데 챔반데이크 쓸 이유 없지.
아 근데 챔반데이크도 좋긴 해 근데 솔직히.
아니 모그 정도로만 쓰자.
모그마 쓰자 반데이크는.
그래, 모그만 써도 충분히 좋아. 돈은 봐봐. 돈 충분히 딱이네.
급여가 남는데?
아니 왜 그러면 얘네가 올라가거든. 올라갈 거 좀 대비해서.
아 이게 뭐가 중요해.
아르 먹지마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중요해, 중요해.
하여튼 그때 가서 생각해봐 그거는.
변화.
유튜브 친구들 안녕. 나 BJ 뀨알. 아쉽긴 해도 호날두, 굴리트, 발락을 씀으로 인해 그냥 로드 애들은 감수해야 되죠. 예. 데이비스가 3위 올라버리는 바람에 컬러 신경 안 쓰고 짠 거예요 지금. 괜찮죠? 그럼 그냥 여기를 그냥 워커 쓸까? 로드엘 줬다고? 아 진짜로? <laughs> 바로 사주길래 뭔가 했네. 역시 우리 화장님. 로드엘 넣고 우선 그리고 호날두, 발락, 굴리트는 이거 3개 다 오카를 못 사. 돈이 안 돼. 아 아니 부캐 다 안 돼가지고. 그래 그냥 사자. 지금 그냥 이걸로 그냥 게임 하려고. 그래 이것도 사자. 이것도 그냥 살게요. 일단 드록바 팔면은 호날두랑 발락밖에 안 남았거든요? 호날두랑 발락 충분히 살 수 있어. 500억. 응! 와씨. 아 500억에 팔았다 진짜. 아, 나이스. 근데 손을 털었으면 그냥 깔끔하게 뒤도 안 돌아보고 가는 게 국룰이긴 해. 드록바 잘가. 3달 동안 고생했다 진짜. 지금 제가 할 말 있어요. 어디 보자! 제가 드록바랑 이제 나머지 애들 팔아서 600억을 장전을 해 왔습니다. 600억이네요? 야, 씨, 얘는 왜 이렇게 비싸? 올려놓고 자야겠다. 소심하게 우선 걸어놓고 잠시 생각을 해보는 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유튜브에 팀가를 올린 지 얼마 안 됐어, 사실. 그거 한번 해명을 해야 돼. 사실 제가 9월 29일날 첼시로 갈았고요. 10월, 11월, 12월 세 달을 썼고요. 원래 평생 쓰려고 했는데 제 룰렛에서 팀갈이 나와가지고 팀갈을 하게 됐습니다. 이 팀으로 말하자면 그냥 제가 쓰고 싶은 선수들로만 썼어요. 그냥 쓰던 애들은 몇 개 쓰고 여기서 조금만 바꿔서 돈도 꽤 많이 남았고 원래 100억 정도 있었는데 지금 다 걸어놓고도 150억 있는 거 보니까 지금 호날두 발락만 사면 되거든요. 그냥 살게요. 돈이야 모으면 되는 거고 난 지금 사고 싶은데 뭘. 우선 호날두는 살게요. <laughs> 그냥 살게요.
자, 볼게요. 와! 고 빠르게 갔다 올게요. 짜라짜란짠. 팀을 한번 보시죠, 여러분. 호날두랑 발락만 지금 오늘 산 거예요. 드록바 이제 쿠폰 기다려서 오늘 샀고, 내가 어떻게 그 팀케미는 어차피 팀케미 안 받아도 능력치가 좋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원래 첼시 뮌헨 했을 때 챌린지 1부를 갔다면 이제는 챔스를 가야 할 때입니다. 물론 팀이 다가 아니에요. 팀이 다가 아니지만 그냥 저 자신을 약간 업그레이드 하겠다 그런 의미죠. 네네네. 그리고 요게 또 하이라이트예요. 보아텡하고 반데이크 얘네 있으니까 로드엘 써도 돼. 그리고 데이비스랑 워커 이렇게 옆에서, 솔직히 급여 좀 줄이고 싶었는데 데이비스가 3이나 오를 줄 몰랐어요. 원래 데이비스 쓰고 있었지만 솔직히 말하면 욕심냈어요. 원래 보아텡도 LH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베테랑 쓰자. 반데이크 짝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그러면은 출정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키라고. 오! 이것인가? 이게 호날두인가? 반데이크 올라가지 마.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발락이 올라가. 헉! 근데 요즘 큐딱이 진짜 잘 돼. 이 사람이랑 나랑 카메라 똑같아서. 와. 오? 지리누. 뭐해 얘네? 지들이 알아서 다 해? 뭐야?
나이스! 나이스!
이건 진짜 미쳤다.
I look at people and I wonder all day, who are you and you are not the one in your way. And then I think about myself and I stay.
우선은 말씀드릴게요. 호날두 굴리트는 원래 제가 좋아했어요. 근데 지금 좀 원래 발락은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발락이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자꾸 막 받으러 오고 막 자꾸 자기 달라고 막 침투하고 패스 막 그냥 이상하게 줘도 다 잘 받고 애들이 수비도 진짜 그냥 벽이야, 벽. 로드웰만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솔직히 얘네들이 너무 좋으니까 난 얘네 별로 신경 안 쓰이고, 솔직히 지금 제가 이 살살로 원래 짰지만 지금 요즘 메타상 이렇게 바꿔서 썼는데 근데 덕배도 너무 좋고 페리시치도 너무 좋고 애들 움직임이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요. 저는 이제 다시는 팀갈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거 1년 동안 쓸 거예요.